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육 장 십칠 절부터 칠 장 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제물로 드린 금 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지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놓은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오만 칠십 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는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이 블레셋 사람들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으로 더 나을 줄 알았는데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에 대해서, 하나님의 언약궤에 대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그들이 많은 재앙을 맞이하고 독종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죽고 그제서야 이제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돌려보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에 그 궤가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무지한지 그 궤가 도착하면 이 하나님의 거룩한 궤를 하나님의 율법 가운데 잘 보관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예배를, 제사를 드려야 될 텐데 이들은 그 궤를 하나님의 위엄과 거룩함에 대해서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큰 바위 위에 올려놓고 누구나 볼 수 있도록 그 바위 위에다 놓고 거기서 제사를 드리며 흥청망청 예, 그들이 즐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더욱이 오늘 이 십팔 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 큰 돌에다 언약궤를 올려놓는 것도 모자라서 우상을 세우듯이 마치 우상을 보란 듯이 그들이 눈에 띄는 곳에 놓듯이 언약궤를 놓은 것도 참으로 하나님 앞에 불경건한 모습이지만 그 언약궤를 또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언약궤를 들여다본 자들을 칠십 명, 오만 칠십 명을 했는데요. 마소라 사본이나 칠십 인경에는 오만 칠십 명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현대인 또 버전 속에서 아마 오류가 있을 것이다 해서 칠십 명이라고 또 기록한 성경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하튼 많은 사람들이 그 언약궤를 들여다봄으로 인해서 영적 무지, 율법에 대한 무지로 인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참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여러 가지 그걸 깨닫게 되겠지만 언약궤가 하나님의 궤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는 그 언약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온 것은 하나님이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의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인데요. 그것에 대해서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하나님의 언약이, 하나님의 은혜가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그들이 그것을 자연스럽게 당연한 것처럼 여겼다는 것, 참 이것이 어리석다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게 됩니다. 오늘 십구 절, 이십 절이 오늘 말씀에서 계속 강조하고 싶은 말씀입니다. 반복해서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러한 범죄를 저질렀다는 것을 반복해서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저희들 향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어리석게 무지하게 그들이 온전히 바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으로 회복되지 못한 모습, 이것은 저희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이죠. 이 기럇 여아림 사람들에게 보내서 그 아비나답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세우고, 이 엘르아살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잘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 여러 곳에 보면 이 비슷한 이름이 이 레위 지파 제사장의 이름과 유사한 것을 봐서 제사장 레위 지파 중에서 한 사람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비로소 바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영적 무지에서 깨어나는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희들에게 지금 여러 가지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 아, 이런 것들을 너무 자연스럽게 생각하지 말고 그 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경건한 마음 속에서 그 은혜가 어떠한 것인지를 풍성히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경외하는 경건한 삶으로 회복하라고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 보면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움 속에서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힘들게 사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다시금 힘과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오늘 언약궤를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 땅으로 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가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이것이 너무나 어느 순간부터 당연시 여겨서는 안 되는 것이죠. 너무 소홀히 여기고 가볍게 여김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혹시나 세상 사람들과 방불한 그런 어려움 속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보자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있는 기갈, 어려움들은 이 하나님의 백성이 가지고 있어야 될 그 놀라운 은혜에 대해서 온전히 혹시 자각하지 못한 것으로 인해서 여호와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 못해서 오는 그런 어려움이 아닌가. 오늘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희들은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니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귀한 이 복음의 사역, 이 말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이 예배의 귀한 자리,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소중히 여기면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원하시는 방법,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서 다시 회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으로, 능력 있는 삶으로 일어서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참 안타까운 게 있는데요. 사무엘상 육 장 십육 절에 오늘 보니까 저희들이 앞에 보면 나오지만 이 블레셋 다섯 방백이 자기네들이 그걸 다 보내고 나서 그것을 봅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 드리는 모습을 보고 다시 에그론으로 돌아갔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참 안타까운 장면이다. 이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 언약궤를 보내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연 이 언약궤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가라고 멀리서 본 거예요. 그런데 가만 보니까 자기들하고 별다른 게 없는 거잖아요. 언약궤를 떡하니 그냥 큰 돌에다 올려놓고 우상 섬기듯이 그 주위를 맴돌면서 그렇게 흥청망청 제사를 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들이 돌아가면서 뭐라고 그랬을까요? 아, 똑같구나. 우리랑 똑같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로서 저희들을 부르셨는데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정직함과 성실함으로 말씀 안에서 이겨나갈 때 저희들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그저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법대로 살아가서는 저희는 그들과 똑같은 어려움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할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저희들이 사는 방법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룩하고 순결하게 살 때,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면서 살아갈 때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들에게 주신 이 놀라운 은혜, 말씀의 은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거룩함의 은혜를 풍성히 나타내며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구원받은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이제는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고 믿음으로 산다는 것 너무나 당연시 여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놀라운 은혜 감사히 여기며 말씀 안에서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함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로 인해서 많은 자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